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루토의 팬이 아닌 사람에게도 현자라고 불리는 존재, 지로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로보는 나루토 초창기에 잠깐 나온 악역이면서 세계관에 끼친 영향 또한 없어 엑스트라격 캐릭으로 지나간 인물이었지만 그가 했던 짧은 한마디는 몇 년이 흘러서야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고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는 바로 인간이 다섯 명이 모이면 그 중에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는 말입니다. 원래 이 멘트는 지로보가 사스케 탈환 임무를 맡은 나뭇잎 마을의 닌자 중 자신을 상대한 쵸지를 조롱하기 위한 말이었고, 지로보가 작중 악역으로 나온 캐릭이다 보니 당연히 이 말은 쵸지가 지로보를 상대로 승리를 취하고 부정되었지만 지로보가 죽고 몇 년이 흘러 전 세계를 뒤흔드는 게임이 탄생하면서 다시 그가 했던 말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 게임은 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 속칭 롤이라는 게임입니다. 롤은 총 열 명의 사람이 다섯 명끼리 팀을 이루어 서로 싸우는 대전 게임으로 상대방 진영의 넥서스를 파괴해 승리를 취하는 게 목적인 게임입니다. 즉 다섯 명의 팀원들이 의기투합해서 상대를 무찔러야 한다는 것인데, 문제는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팀원들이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고 그들의 실력은 전부 제각각이다 보니 아무리 자신이 역할을 잘 수행했다 하더라도 나머지 아군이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해주면 게임은 패배로 기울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롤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롤을 하는 유저수가 점점 많아지고 시간이 흐르자 많은 사람들은 롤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우리 팀 진영을 휩쓰는 유능한 적군보다 오히려 팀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승리에 방해가 되는 무능한 아군이란 것을 깨닫게 된 것이고, 그러다 보니 지로보가 했던 말이 다시 재조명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미래를 예측한 지로보를 현자 지로보 선생이라 부르게 된 것이고, 나루토 팬이 아닌 존재에게도 유명한 캐릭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거기에 단순히 게임뿐만이 아니라 사회생활과 대학 조별과제 등 집단을 이루어 무언가를 해결해야 할 경우에도 이 말이 적용되는 경우가 적지 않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재평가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나루토 팬들과 팬이 아닌 분들에게 현자라 불리는 지로보는 나루토 내에서는 어떤 캐릭이었을까요? 수많은 실험체를 거느리고 있던 오로치마루는 어느 날 그 실험체들끼리 서로 싸울 것을 명령했고, 그의 명령으로 많은 실험체들은 서로 살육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투 끝에 살아남은 네 명의 생존자가 있었는데, 오로치마루는 그 남은 네 명에게 보다 더 강한 힘을 줄 것을 약속했고 그들을 자신의 호위 닌자로 삼았습니다. 오로치마루는 네 명의 호위 닌자들을 소리마을 사인방이라 불렀고, 지금 설명드릴 지로보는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소리마을 사인방은 오로치마루의 곁에서 수많은 인술을 배우고 주인을 이식받아 어린 나이임에도 상급 닌자에 필적할 수준의 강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오로치마루의 충신 중 가장 강한 존재라 할 수 있는 카구야 키미마로가 그들의 리더로 합류해 소리마을 오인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키미마로는 불치병을 가지고 있었고 그 병이 너무 악화되어 오로치마루가 나뭇잎 부수기 사건을 일으킬 때 키미마로는 임무에서 제외되었고 그 결과 다시 소리마을 사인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오로치마루의 명령으로 당시 이타치에 대한 증오가 가득한 사스케에게 압도적인 무력을 보여준 후 강해지고 싶으면 자신들을 따라오라 유혹했습니다. 당시 사스케는 나루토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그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고 이타치에게 복수하기 위해 빠른 시일 내에 강해지고자 하는 욕망은 더욱 커져 결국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여 나뭇잎 마을을 탈주했습니다. 그리고 나뭇잎 마을에선 사스케의 탈주 소식을 듣자 사스케를 탈환하는 임무를 부여했고 시카마루를 필두로 키바, 나루토, 쵸지, 네지가 그 임무를 맡아 소리마을 사인방을 추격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리마을 사인방들은 동료애가 없고 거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지로보는 그중 가장 침착하고 이성적인 존재입니다. 다른 세 명은 항상 같이 임무를 맡아온 동료에게 말 한마디가 서로에게 공격적이고 얼굴만 봐도 시비를 걸지만 지로보는 그들을 중재해왔고 타유야의 거친 언행을 타일렀습니다. 설령 타유야가 지로보 자신에게 시끄러 뚱땡아라고 불러도 분개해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로보는 자신에게 적이라고 판단되는 존재에게는 쓰레기란 단어를 매우 남발합니다. 좋게 보면 동료에겐 한없이 착한 존재이고 적에겐 무자비한 존재란 것인데, 그는 단순히 적에게 쓰레기란 단어로 인신공격을 하는 게 아닌 계산된 전략으로 상대를 도발하면서 냉정하게 상황을 관망하는 것입니다. 즉, 다혈질적인 성격을 가진 소리마을 사인방 중 유일하게 지로보는 겉모습과는 달리 가장 침착하고 이성적인 존재란 것입니다. 지로보는 자신들을 추격하는 나뭇잎 마을 닌자들을 홀로 토둔으로 만든 결계를 이용해 발을 묶어놨는데, 그 결계는 단순히 상대를 묶는 게 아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차크라를 흡수합니다. 설령 안에서 그 결계를 파괴하려고 공격을 가하더라도 그에 생긴 상처가 회복되어 의미 없는 짓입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흡수하는 것만이 아닌 앞서 말한 것처럼 상대를 도발하고 서로의 싸움을 유도합니다. 이는 인간의 최대의 적이 다름 아닌 내부에 있다는 점을 이용한 행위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나빴습니다. 그가 가둔 존재 중엔 나뭇잎 마을의 최고의 두뇌를 가진 나라 시카마루가 있었고, 시카마루는 결계의 약점을 금방 찾은 것입니다. 시카마루는 내부에서 공격을 가해서 생긴 상처엔 회복이 빠른 곳과 느린 곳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고, 지로보와 대화하는 것으로 위치를 파악해 차크라가 약한 포인트를 공략해서 탈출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로보는 그들이 상대하기엔 매우 강했습니다. 지로보는 토둔 외에 엄청난 괴력을 이용해 시카마루 소대를 압박했고, 그들은 지로보 단 한 사람에게 계속 발이 묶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로보를 홀로 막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는 바로 초지였습니다. 지로보는 전투 중 리더를 맡은 시카마루에게 머저리를 대장으로 두면 부하들이 고생한다 말했고, 머저리 대장의 부하들은 쓰레기라며 계속 비하했었습니다. 그리고 쵸지는 그 말에 다른 누구보다 화가 난 것입니다. 쵸지에게 있어 시카마루는 어린 시절 뚱뚱하고 둔하다는 이유로 멀리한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편견 없이 자신에게 다가와준 존재였고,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자신을 유일하게 믿고 의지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쵸지는 시카마루를 모욕한 지로보의 말에 참을 수 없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쵸지홀로 막기엔 지로보는 너무 강했습니다. 그래서 쵸지는 아키미치 일족의 삼색 비약을 복용해 지로보를 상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비약은 파랑, 노랑, 빨강 삼색의 환약으로 먹는 즉시 폭발적인 힘과 에너지를 얻지만 몸에 매우 큰 부담을 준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쵸지는 그 부작용을 감수하고 복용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삼색 비약 중 첫 번째 비약인 청색의 환약을 복용한 쵸지의 완력은 지로보의 괴력을 뛰어넘었고 그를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지로보에겐 주인이 있었습니다. 주인을 펼친 지로보의 공격은 파란색 환약을 복용한 쵸지를 압도했습니다. 거기에 쵸지는 환약을 먹고 부작용까지 바로 일어나 극심한 고통까지 감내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로보는 쵸지를 압박하면서 계속 그를 쓰레기라 비하하는 것을 넘어 너를 고른 바보대장을 원망하라며 또다시 시카마루를 모욕했습니다. 결국 쵸지는 자신을 믿고 맡긴 시카마루를 욕되지 않게 하기 위해 황색의 비약을 복용했고, 지로보는 황색의 비약을 복용한 쵸지를 주인 일 단계로 막기엔 불가능하다 판단해 주인 이 단계를 개방했습니다. 황색의 비약이 아무리 이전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폭발적으로 능력을 상승시켜 주어도 주인 이 단계의 지로보는 이길 수 없었습니다. 물론 마지막 빨간색 환약이 남았지만 쵸지는 빨간색 환약을 먹으면 죽음을 피할 수 없으리라 판단해 마지막 환약의 복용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목숨과 맞바꿔서라도 지로보를 쓰러뜨려야 한다고 판단한 쵸지는 망설이다 결국 마지막 남은 빨간색 환약을 복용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복용한 빨간색 환약의 효과는 이전 두 개의 환약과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주인 이 단계의 전력으로 펼친 지로보의 공격을 가볍게 막았고 단순히 힘이 강해진 수준이 아닌 방대한 차크라의 양까지 보유해 등에 차크라로 된 나비 모양의 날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쵸지는 그 차크라를 주먹에 집중시켜 지로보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했고 결국 지로보가 주장한 인간이 다섯 명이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된다는 이론은 쵸지로 인해 박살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은 수년이 지나서야 다시 재조명을 받게 되었고 훗날 많은 사람들은 미래를 예견한 지로보의 통찰력에 감탄하여 그를 현자 지로보 선생이라 부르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